안녕하세요. 김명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the, the, the 이 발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th 발음 중에 한 발음이죠. 그죠? 바로 이전 강의에서 th 발음을 배우셨는데 이 th 발음은요, 혀를 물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죠? 혀를 물지 않고요. 혀를 물더라도 살짝 물면 괜찮은데 우리나라 사람들 혀를 문다 그러니까 너무 꽉 물어가지고 이게 문제가 됐어요. 그죠? 그래서 혀를 우선은 물지 마세요. 물지 말고요. 혀 끝을, 혀 윗부분을요, 윗니 아래에 딱 갖다 대고요. 그림을 보세요. 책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서요. 그림하고 같게 혀 윗부분을, 혀 끝 윗부분을요, 윗니 아래에 싹 갖다 대세요. 올려서 갖다 대신 다음에 혀를 들어 올려서 갖다 대신 다음에 이거를 살짝 눌렀다 떼면서요. 이렇게 하면은 번데기 발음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번데기 발음 먼저 정확히 하신 상태에서요. 여기에서 성대 울림을 100% 넣어주잖아요. 그러면은 the, the, the 이렇게 발음이 돼요. 일반적으로 번데기 발음은 무성음이기 때문에 소리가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그런데 낚싯바늘처럼 생긴 이 발음은요, the, 유성음이죠. 그죠? 유성음이기 때문에 이 발음이 약간 번데기 발음보다는 좀 더 길어요. 그리고 강하고 유성음이기 때문에 성대를 울려서 좀 더 강하게 들리는 거죠. 그런데 이 발음도요, 이 발음도 단어 맨 뒤에 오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무성음화 되는 현상이 있다 그랬어요. 그죠? 그거는 뭐 때문에 그래요? 단어 뒤가 약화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단어 맨 뒤에 the, the 이 발음이 오면은요, 이 발음이 나중에는 이 발음처럼 들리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단어를 예를 들면은 smooth, 원래는요 smooth, smooth 이렇게 발음해야지 정상이에요. 그런데 이 발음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smooth, smooth, smooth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죠? 이거는 단어 맨 뒤에 오는 유성음을요, smooth 이렇게 발음하게 되면은 문장에서 절대 제대로 발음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단어 맨 뒤에 오는 유성음을요, 약화를 시켜서 smooth, smooth, smooth 말 그대로 smooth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the 발음을요, 이런 식으로 약화시켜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소리는 유성음에서 무성음으로 약간 변할 수는 있는데 그 발음의 길이 있죠. 발음의 길이는 여전히 유성음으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smooth, smooth 길죠. 여전히 길어요. 그죠? 그런데 이거를 번데기 발음으로 진짜 바꿔버리잖아요. smooth, smooth, smooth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런데 원래 발음대로 하면 smooth, smooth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유성음이 단어 맨 뒤에 와서 무성음화 된다 그래도요, 그 길이감, 유성음의 길이감은요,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단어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구분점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리는 그 무성음처럼 이렇게 들리긴 하지만 소리의 길이는요, the, the 이것처럼 길다는 거. 그래서 the, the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지 the, the 이렇게 발음이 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시면요, 발음 현상을 이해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좀 더 정확하고 리드미컬한 영어 발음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